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2022년 8월 31일 롯데 대 키움 고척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박세웅이가 오늘 롯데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박세웅이가 5와 3분의 1이닝 5실점을 하면서 오늘 시즌 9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9패를 당했는데, 오늘 박세웅이는 오늘 1회 말부터 제가 이야기했지만 공이 자꾸만 날리고 있다 아닙니까? 날리고 결국 결정구도 잘 안되고 실투도 자주 들어왔습니다. 결국 공격적인 피칭으로 어찌됐든 투스트라이크 유리한 볼카운트로 잡았는데, 결국 어찌됐든 결정구가 몰려버리면서 안타도 맞았고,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저번 등판보다 더 못 던진 것 같습니다. 오늘 피칭이 훨씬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오늘 스포티비에서 했는데 민웅기 해설하는 사람이 있다 아닙니까? 민웅기. 그 사람은 3회에 4실점 한 거, 그거 빼고는 잘 던졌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전체적으로 내용을 봐도 오늘 박세웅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뭐 또 이상한 소리 해서 와, 참 박세웅이가 올해 이제 끝나고 나면 군대를 가야 되는데, 좀 군대 갔다가 좀 뭐래도 군대 가가지고 기량을 좀 올려가지고 더 올려가지고 좀 롯데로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든 하여튼 박세웅이 계속 안 좋은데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여튼 박세웅이 이제 후반기 이제 몇 경기 안 남았는데, 이제 시즌 몇 경기 안 남았는데 이제 좀 컨디션을 찾아줬으면 좋겠는데 참 갑갑합니다 진짜. 하여튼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고 다음 등판에 올라오면 좀 잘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롯데가 오늘도 한 점 차로 패했습니다. 4대5로 패하면서 오늘 서튼 감독 공격부터 말씀드린 1회 초 무사 1루에서 렉스 강공 가려는 강공 같고, 그 다음 무사 1, 2루에 전준우 강공 가려도 강공 같습니다. 무사 1, 2루 때 2회 초에 무사 1루 이게 렉스가 강공 가면서 볼넷으로 나갔고, 무사 1루 전준우 강공 가는데 전준우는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나 버렸습니다. 그리고 2회 초 무사 1루에서 고승민 강공 가렸는데 고승민이 유격수 땅볼로 처리가 물러났고, 2회 초 2사 1루에서 정훈 투볼 원스트라이크에서 런앤히트 걸었습니다. 저는 생각을 못 했는데 투볼 원스트라이크 런앤히트 걸었거든요. 그리고 3회 초 무사 1루에서 전준우 강공 가랬는데 강공 갔습니다. 3회 초에 강공 갔는데 또 전준우가 2루 플라이로 아웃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3회 초 1사 1루에서 2대5 3볼 1스트라이크에서 런앤히트 걸었는데 런앤히트 걸었습니다. 런앤히트 걸었고 6회 초 주자 1사 주자 없이 정보근이 대타 쓰랬는데 대타를 안 썼습니다. 이때는 정보근이가 중전 안타를 때려줬고 8회 초에 1사 주자 없을 때 정보근이 대타 쓰랬는데 대타 썼습니다. 이때 황성빈이가 나와가지고 볼넷으로 걸어 나갔는데 황성빈이가 이게 도루하다 실패해가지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8회 초에 1사 1루에서 박승욱이 저는 그냥 갔으면 했는데 이때 대타를 쓰더라고요. 지시완으로 대타 썼는데 지시완이가 여기서 삼진으로 물러나 버렸습니다. 그리고 뭐 수비로 보면 뭐 6회 말에 1사 제가 1, 3내 박승욱 투수 교체를 했거든요. 교체를 안 했습니다. 근데 공을 한 개 던지고 나서 교체를 했습니다. 김도규로 교체하면서 김도규가 막아주면서 또 여기서 뭐 실점을 했습니다. 1사 1, 3루였기 때문에 김도규가 좌익수 뭐 희생플라이가 되면서 1점을 냈는데, 그리고 7회 말에도 김도규 올리려는데 올렸거든요. 근데 8회 말에도 제가 더 올리려 했는데 구승민이를 올렸습니다. 구승민이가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구승민이도 그렇게 컨디션 좋아 보이지 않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그거 아닙니까? 올려가지고 컨디션이 좋다 싶으면 더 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더 던지게 해가지고 다음날 쉬게 해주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내일 또 나오고 모레 또 나오고 이러면 투수도 힘듭니다. 맞지 않습니까? 투수들 힘듭니다. 아, 정말 진짜 왜 이렇게 계속 운영을 하는지 정말 답답합니다. 오늘 뭐 키움도 똑같이 하더라 아닙니까? 어제 올라온 아들 그대로 순서대로 올라왔습니다. 그럼 투수들 힘듭니다. 단기간 경기면 뭐 단기간 포스트 시즌 경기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포스트 시즌 경기면. 근데 그게 아니다 아닙니까? 포스트 시즌이 아니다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1이닝 1투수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필승조가 있을 때 쓰는 겁니다. 필승조. 롯데나 키움이나 다 필승조 없는데 해설하는 아들은 막 올라오면 그냥 필승조랍니다. 이기고 있을 때 올라오면 필승조랍니다. 나는 납득이 안 갑니다. 정말. 뭐 오늘은 뭐 서튼 감독이 어찌됐든 뭐 해줄 거는 조금씩 해주면서 했는데, 어찌됐든 뭐 서튼 감독 강공은 있다 아닙니까? 그냥 가는 겁니다. 서튼 감독은 상황에 맞게 강공이 아니고 그냥 강공입니다. 하여튼 뭐 오늘도 지면서 지금 기아가 오늘 이겨가지고 지금 5게임 반으로 더 벌어져 버렸습니다. 아, 진짜 더 희망이 더 떨어지는데, 하여튼 내일은 롯데가 두산하고 하는데 롯데는 나균안이고 두산은 스탁이더라고요. 내일 또 뭐 어찌 될지 한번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이 매일 남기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당연히 해줘야 되고, 전무후무한 기록 101투 혼자밖에 없다. 대단한 기록입니다. 정말로 꼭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고 임승혁 선수 등번호 20번 경기하다가 쓰러져 가지고 10년 뇌사 상태 투병 생활하다가 돌아가셨으면 예우 차원에서 영구결번 해줘야죠. 자꾸만 뭐 비공식적으로 번호 안 쓴다 이래 이야기하는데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공식적으로 해주면 되지 않습니까? 하여튼 제가 이 두 가지는 해줄 때까지 계속 경기 분석에 남겨놓겠습니다. 제발 롯데 구단 제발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TV하고 유튜브 동시 생중계하는데 아프리카 TV는 XXLOTT XH 치시면 제 채널 나오거든요. 거기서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 들어가면 알람이 갈 겁니다. 그럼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TV는 중계화면이 나가는데 유튜브는 중계화면이 안 나갑니다. 유튜브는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시다가 아 나는 좀 중계화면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러면 아프리카 TV로 들어오십시오. 그러면 볼 수 있으니까 그래 주시고, 유튜브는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라디오로 듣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집에서 테레비를 보시다가 해설하는 아들 정말 해설 희한하게 한다 이러면 음소거 해놓으시고 제 거 틀어놓으세요. 그러면 그 사람들보다 훨씬 더 해설 잘 해드릴 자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2022년 8월 31일 8월의 마지막 날 롯데 대 키움 고척구장 경기, 롯데가 키움한테 4대5로 패하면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패하면서 2연패를 당했습니다. 2연패를 당하면서 진짜 기아하고 5위 기아하고 5게임 반으로 벌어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